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일에 발표하기 위해 십일 학번 손정희와 공구학번 이승문이 만든 작품이랍니다. 예, 그럼 한번 실행해 볼까요? 예, 메인 화면, 예, 좌측 상단을 보니까 그냥 뭐 월드 오브 탱크 로고를 그대로 가져왔네요. 그, 심지어 배경음악까지 그대로 가져온 게 진짜 양심 없는 짓을 했네요. 예, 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. 인게임 또한 뭐 사운드 인터페이스 이런 거 뭐 월드 오브 탱크 다 뺏겼고요. 예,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포탄이 나가네요. 예, 그리고 왼쪽 시프트를 누르면 줌이 되고요. 어, 마우스를 그냥 좌우로 돌리면 뭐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고, 하얀 원이 아무래도 좀 이게 보는 방향인 것 같고, 예, 뭐 이상한 게 따라가고 있는데 여-, 이게 아마 탄착점인 것 같네요. 예, 잘 만들었다고요? 예, 아마 이게 제일 잘 만든 부분인 것 같아요. 처음 시작하면 자유롭기 때문에 맵을 살펴볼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돌아다니실 수 있겠는데, 어, 참고로 가운데 움푹 패인 곳에 들어가면 끝도 없는 나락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. 예, 이 게임이 애석하게도 자살도 못하기 때문에, 어, 어쩔 수 없이 게임을 끄게 되는 당신을 보게 될 테니 그냥 죽치고 저격이나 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예. 어, 처음 게임을 하면 뭐 아마 탱크 게임을 하는 건지 야구 게임을 하는 건지 아마 알 수가 없을 거예요. 예. 이 게임이 적을 잡아서 얻는 돈으로 탄속하고 파워 연사 속도를 올릴 수 있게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일 레벨 때 뭐 약한 건 당연하다고 일단 제작자로서 변명할 수 있겠어요. 예, 이렇게 일 스테이지를 깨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, 아까 말씀드렸듯이 타워, 파워, 탄속, 연사 속도를 올릴 수 있게 만들었어요. 예, 일단 탄속 때문에 암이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업그레이드는 보는 바와 같이 처음에 백 원, 그 다음 업그레이드 이백 원 이런 식으로 비례해서 올라가게 됐고요. 예, 이 스테이지에 들어가서 업그레이드를 하면 뭐 좀 탄속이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뭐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한데, 어, 한 발 쏴보면 알겠지만 뭐 쟤네들이 아까는 뭐 한 방에 그냥 나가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막 두세 대 때려야 막 아마 폭파되는 게 보일 거예요. 예, 왜냐하면 매 스테이지마다 적들 스폰수와 체력 이동 속도가 빨라지게 만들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 게임은 아마, 아, 아마가 아니고 이 게임은 끝나지가 않아요. 예, 오물에 빠지고 올챙이 마냥 아무리 몸부림쳐도 이 탱크는 이 샛노란 사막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. 어, 이 게임은 그냥 뭐 처치한 적의 수로 서로 경쟁을 하는 게임으로 만들었고요. 어, 매판이 끝나면서 나온 업그레이드로 사람마다 뭐 자기가 좋아하는 업그레이드라고 그에 따른 결과를 보는 그런 기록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저격하게 만들 거면 왜 움직이겠나 라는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예, 저도 궁금해요. 예, 제가 왜 그랬을까요? 예, 게임을 그만두는 방법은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, 어, 이 게임을 계속해서 슈퍼하드 진짜 어려워질 때까지 하신 분이라면 그 게임이 끝나서 보-, 보이는 뭐 저 터져버린 저 마우스 전차 마냥 멘탈이 저렇게 축 처지는 그런 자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예, 후반이 어렵기도 한데 뭐 그냥 그까지 가신 거라면 참 제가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요.
네, 이렇게 판이 끝나서 예, 그러면 다시 할 것인지 메인으로 돌아갈 것인지 나와요. 예, 메인으로 돌아가면 여태까지 한 것을 다 초-, 깡그리 초기화하고 첫 판부터 할 수 있는데 아마 대부분 끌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retry를 하면 여태 업그레이드 한 만큼 어, 양을 그대로 가지고 그냥 체력만 삼 초기화한 상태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뭐 저는 그냥 게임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뭐 한계가 와가지고. 예. 예, 여기까지 손종희와 이승문의 탱크 스나이퍼 작품 설명이었습니다. 다음 학기를 시작한 여러분들도 열심히 만드시고 어, 이거보다 더 재밌는 게임 만드시길 바라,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